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스갯소리 몇 가지를 할까 합니다. 세 명의 일행이 있었는데요. 한 사람의 이름이 나왔니거든요. 나왔니. 그런데 나왔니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에 갔는지 갑자기 안 보이길래 다른 친구한테 나왔니 어디냐고 물어본다는 게, 예, 어디서 나왔니? 어디서 나왔니? 그랬더니 친구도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이 그 소리 듣고 혼자서 하는 말, 저 사람들은 자기가 지 엄마 뱃속에서 나온 것도 모르고 사나. 두 번째 이야기가 있는데요. 어떤 사람이 집을 배 모양으로 집을 지었는데요. 한쪽 구석에다가 애호박을 심었거든요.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이 뭘 잘못 건드려 가지고 애호박이 다 떨어져 가지고 못 쓰게 되었어요. 그래서 집주인이 행인 보고 자기 집이 배처럼 생겼으니까 배 두드리면서 하는 소리가 애호박을 줄여서 그냥 애라고 한다는 게, 아저씨, 내 뱃속에 애 떨어진 거 어떻게 할 거예요? 내 뱃속에 애 떨어진 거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랬더니요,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이 그 소리 듣고 혼자서 하는 말, 저 사람 남자 같은데 임신했었나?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. 어떤 사람이 이름이 쿠데타거든요. 성이 쿠시고 이름이 데타예요. 그 집에서 이제 엄마가 평소대로 아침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. 쿠데타는 아직까지도 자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머님이 아침 식사 준비 다 됐으니까 둘째 보고 하는 말이, 예, 아침 식사해야 되니까 쿠데타 일으켜라. 쿠데타 깨워라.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이 그 소리 듣고 혼자서 하는 말, 저 집에는 누가 아침 못 먹게 하는 사람 있나? 아침 식사하는데 뭐 쿠데타까지 일으키노. 재미있었습니까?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